아, 다 여긴가 봐.
음, 어디, 어디, 어디인가요?
비둘기낭 폭포.
비둘기낭 폭포. 이름 참 특이하네요.
아, 음. 현무암 볼 수 있는 것을 여기인가 보다.
요.
음, 어떻게 생긴지 너무 궁금하다.
어. 음.
내려오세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한탄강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아름다운 느낌 같이 느껴지시죠? 이렇기 때문에 과학적 가치가 높기도 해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곳이랍니다.
네. 어, 너무 예쁘다.
어, 이게 현무암이 많은 폭포인가요? 뭐.
어, 어떻게 현무암을 아시나 봐요.
아, 저희 조금 배우고 왔어요.
맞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지질센터 방문하셨다 들어오셨죠?
반장.
네.
맞습니다.
어, 반장님 역시 다르시네요. <laughs> 이쪽은 용암이 다 메워졌다가 지금 물에 의해 침식돼서 깎여져 내려간 용암 현장이 그대로 전해져 있는 곳이랍니다.
야.
음,
그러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비경들은 어디서 흔히 볼 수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또 이 아래로 내려가실 수 있는 영광이 주어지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너무
함께 내려가
영광이네.
감사합니다.
보는 기회를, 이거 쉽게 내려갈 수가 없어요. 여기 문화재구역이고 천연기념물 지역이기
네네.
음,
때문에
조심해야죠.
네.
네.
불법으로 내려가면 벌금이 오천만 원.
아, 오천만
우와.
자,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원이.
알겠습니다. 네, 너무.
아니, 먼저 들어가시죠. 걱정 마세요.
네, 현무암을 보시고 오셨지만 지금 발로 밟는 현무암은 어떤 느낌이신지
음.
아, 헐, 훨씬 딱딱하네요.
보이시죠? 딱딱해요.
예.
여기 있는 현무암은 특징적으로 좀 보이실 거예요. 되게 부들부들 완만한
네, 맞아요.
그렇죠.
곡선들을 이루고 있어요.
그러네요.
그 이유가 뭘까요?
물이, 물이, 물이.
여기 설마 용, 아, 물.
맞아요. 물이 이게 하루 이틀 몇 년에 생긴 공간이 아니라 최소 오십만 년까지의 시간들이 흐른 곳이기 때문에
아, 오십만 년이요?
오십만 년.
그 오랜 기간 동안 물에 의해서 깎여서 바위의 모양들이 물살의
와,
너무 예쁘다.
모양으로 바뀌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박이다.
이 바위들은 이 현무암 절리 형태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틈이 다 벌어져 있어요.
아,
그 틈이 쉽게 낙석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전모를 착용하고 오셔야 되는 게 기본이지만 오늘은 상황상 이렇게 함께 하게 된 걸 이해하시고요. 가급적 바위 밑으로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쪽까지 이동하셔서 저 비둘기낭 형태를 보도록 할게요.
어, 네네.
좋아요.
자, 조심해요.
알겠습니다.
항상 끝까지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
네. 그럼 이게 다 그 모양, 이 예쁜 모양들 다 자연으로 만든 모양들이에요.
정말 멋있다.
맞아요. 다 자연이 만든 현 풍경입니다.
그 선생님, 여기가 어, 왜 이름이 비둘기낭이에요?
비둘기낭이라는 데는 네, 두 가지 설이 있어요.
낭.
비둘기 둥지 주머니 같은 모양을 하고 있다 그래서 비둘기낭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또 하나는 실제로 여기에 비둘기가 굉장히 많이 살았다고 해요.
아, 정말요?
낭비둘기라는 비둘기가 우리나라 토종 비둘기인데 그 비둘기 서식 환경이 이렇게 절벽에다가 둥지를 틀고 살았다고 해서 그 비둘기낭의 둥지들 모양을 계속 따고 와서 두
음.
아.
가지 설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그렇게 이름이 굳어져서 현재까지도 계속 비둘기낭이라는
어.
어, 원래 있던, 아, 원래 있던 비둘기를 다 이사 간 거예요, 그러면?
이름으로 이사 갔는지 고유종인 낭비둘기라는 비둘기가 멸종 위기로 지금 올라선 것 같아요.
아.
우리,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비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썰이기도 하고.
음.
근데 실제로 원래 뭘로 쓰였던 장소였던 건가요?
네네, 실제. 아, 여기가 한국 전쟁 당시에는 우거지고 위에서 보면 전혀 보이지 않는 곳이기
네.
맞아요.
그쵸?
때문에 피난처로도 활용이 됐던 곳이에요.
그래요.
아.
그리고 여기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게 이천십 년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그 이전에는 마을 사람들의 휴양처, 휴식처, 이 마을 분들에게만 공개되는 휴양처로 활용이 됐다고 하고요.
아, 대박이다.
지금 아쉽지만 폭포가 하나도 흐르지 않아요. 좀 이 비둘기낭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예뻐요.
네네.
근데 겨울의 장점은 자연이 만든 이 절리 형태를 가장
음.
음, 맞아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시기라서 그것도 겨울의 자랑 중에 하나입니다.
음. 많은 식물이 없기 때문에
좋네요.
네, 식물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잘 보이는 그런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연,
상태군요.
연구하는 분들은 겨울을 제일 많이 지질학 연구로 활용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 음.
어, 정말 예쁜 현무암을 주셨네요.
그니까요.
어, 혹시, 혹시 이렇게 하면
되게
기록, 기록물.
오천만 원 내야 되는 건가요?
아, 절대 안 되죠.
<laughs> 이거 오천, 오천만, 오천만.
아, 네. 농담, 농담이요.
어, 어.
문화재 구간에서 불법으로 이런 걸 가져가는 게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예. 그러면, 그럼, 그러면.
눈으로만 보세요.
어, 드라마.
<laughs> 지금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우리 비둘기낭이지만 봄이면 또 여름이면 가을이면 다른 모습으로 변신을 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꼭 그 모습들을 한 번씩 같이 봤으면 좋겠거든요.
아, 네.
꼭 또 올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네.
네, 좋은 설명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맞아.